아추! 아추! 아추!
<laughs> 토이 토이 토이. 응, 구독해줘요.
라이.
네. 의사 저기지. 짜기.
너무 귀여워.
기네요.
귀지가 있어요?
Oh no!
네.
어떡해요?
야, 의사돈이 해야겠군요. 됐군요. 가세요.
저는 머리를 다쳤는데요.
뭘 다쳤군요. 그냥 먹어요.
<laughs>
알겠어요.
다 됐어요?
네.
오, Good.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네.
닥터 찌니 선생님.
이제 가져도 돼요.
네. 다리. 아, 머리도 다치고, 다리도 다치고, 아.
Oh no!
도와줘요, 닥터 찌니.
의사 저기지! 짜기! 20분 남으면 돼요.
20분이요?
이빨 썩었어요.
Oh no!
어허?
응, 이빨 썩었어요.
어. 아우, 턱이 아파요. 다리보다 턱이 아픈 것 같아요. 닥터 찌니 선생님, 더 아파지는 것 같은데.
<laughs>
다리가 아파요, 다리가. 저, 선생님.
찢을 거예요. <laughs> 찢었어요.
아니, 저 머리 아직 다 안 나왔는데 그걸 왜 찢어요?
다리 치료해주세요.
다리 치료해줘요, 다리. 다리가 아파요.
이제요. 됐어요.
아, 다 됐어요?
네.
아, 예, 고맙습니다. 닥터 찌니 선생님.
다 했습니다.
다 됐어요?
네.
아, 예, 고맙습니다.
아.
닥터 찌니 선생님. 에잉?
이것도 내가 할 거야.
Oh no!
아! 손, 아! 아! 아!
아, 의사 선생님.
빨리. 아, 고쳐야겠다.
치료해줘요, 의사 선생님.
여기다 저기 짜게!
닥터 찌니 선생님. 빨리 왔네요.
여기요?
망치!
됐어요. 다 했어요.
다 됐어요?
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아이스크림, 맛있는 아이스크림. 아, 다 먹었다. 근데 다 먹고 나니까, 뭔가 몸이 좀 추운 것 같아. 감기가 왔나? 에취!
여기다 저기 짜게!
선생님, 재채기 하자마자 오셨네요.
네.
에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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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취!
제가 할 일이 있으니까요.
빨리 치료해주세요, 선생님. 추워요. 추워, 추워, 추워.
아까 치워줬어요.
아이고!
따라가세요.
아.
여기에 있어요, 여기다.
눈이 너무 아파요.
엄마 그랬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선생님. 이제 감기가 다 나은 것 같아요. 아유, 우와.
나도 보고 싶다.
이야. 아, 근데 왜 자꾸 눈이 이렇게 아프지? 눈이 계속 아프네.
나도.
유튜브로 너무 많이 봤나?
여기다 저기 짜게! 떠드릴게요.
네, 선생님, 눈이 너무 아파요.
Oh no!
제가 오늘 너무 핸드폰을 많이 봐서 그런 것 같아요. 눈이 너무 아파요, 선생님.
눈 해봐요. 어떻게 해봐요?
네.
많이, 많이 있군요. 있군요.
아!
해요?
이쪽은요?
이쪽도 해요. 뭐, 이쪽도 있네요.
아!
제가 놔드릴게요.
네. 아! 아유, 아파라! 아유, 선생님 다 났어요, 이제?
쳐드릴 거예요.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선생님이 다 고쳐줬다. 닥터찌니 최고.